남양주 북한강을 보러 갔던 나들이에 이어 이번에는 장흥 유원지가 있는 양주로 드라이브를 나섰습니다. 차에서 숙면을 취한 둥이들을 데리고 내린 곳은 바로 양주 신상 베이커리 카페 모어그린입니다. 장흥 유원지 인근에 있는 모어그린은 주차 공간도 넉넉하고 카페 내외부가 너무 예쁘게 꾸며져 있어서 주말이면 이렇게 방문객이 정말 많습니다. 단순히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베이커리도 굉장히 다양한데요. 같이 영상으로 어떤 빵들이 있는지 보실까요? 이걸 사러 빵지순례까지 온다는 버터 소금빵과 모어그린의 시그니처 메뉴 치즈 대박이부터 케이크, 몽블랑, 깜빠뉴 등등 베이커리 카페다운 면모를 정말 물씬 풍기고 있었어요. 종류가 너무 많아서 고민 고민하다가 이것저것 쓸어 담고 드디어 보배둥이네도 카페 한켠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모어그린은 일, 이 층에 아기 의자가 정말 넉넉히 쌓여 있어서 아기를 데려오기도 좋은 곳인데요. 오늘 보배둥이들은 아기 의자에 앉아 분유라떼, 엄마 아빠는 골라온 빵으로 포식을 시작합니다. 그 중에서도 모어그린의 시그니처 메뉴 치즈 대박이는 크림치즈가 듬뿍 들어있고 느끼하거나 과하게 달지 않아서 저희 마음에도 쏙 들었어요. 배를 채운 뒤 모어그린의 이 층을 구경해 봤는데요. 대형 곰인형이 놓인 포토존, 넓고 개방감 넘치는 공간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이 층 뒷문을 따라 나가보면 이렇게 야외 공연장, 캠핑장 느낌의 좌석도 찾을 수 있었답니다. 카페를 나서기 전 아이들과 기념사진 촬영을 위해서 일 층 아기 의자 옆 인생 네컷도 들려봤어요. 정리하자면 카페 모어그린은 서울 근교 드라이브 삼아 갈만한 자연 친화적인 대형 카페라는 점, 정말 다양한 종류의 베이커리가 준비되어 있다는 점, 기저귀 교환대는 없지만 아기 의자, 아기 음료, 아이가 뛰어놀 수 있는 정원까지 kids friendly한 공간이라는 점에서 어린아이와 함께 방문해도 좋을 서울 근교 카페였던 것 같습니다. 온 김에 차로 이 분 거리에 있는 두리랜드도 들려봤는데요. 두리랜드는 임채무 씨가 세운 어린이 테마파크로 유명하죠.
야외에는 어린이용 놀이기구들이 있고 총 오 층으로 이루어진 실내에는 층별로 정글짐, 실내 썰매, 귀신의 집 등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다양한 시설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이십사 개월 미만의 영아는 무료이긴 하지만 기저귀 교환대나 수유실 시설이 좀 열악한 편이라서 최소 걷기 시작하는 나이대의 아이부터 데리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저희는 아빠만 신나는 실내 썰매만 몇 번 타고 결국 집으로 돌아왔네요. 집으로 가는 길 뒷자리에서 옹알이가 폭발한 아가들. 너희가 행복했다면 됐다. 우리 더 커서 다시 오자. 이상 어설픈 보배둥이네의 양주 여행기였습니다.